제이의 아이유가 되고 싶었던 가수들 과연 누가 있었을까? 첫 번째, 주니엘. 주니엘은 에프엔씨 엔터테인먼트에서 이천십이 년에 데뷔했으며 타이틀곡 일라일라는 SBS 드라마 신사의 품격 오에스티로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요. 덕분에 활동기간 실시간 검색어 일 위에 오르는 등의 주목을 받기 시작했으며 미니 앨범 이 집 또한 좋은 성적을 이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이때부터 소속사인 에프엔씨에서 특유 언플을 시작하게 되는데 바로 주니엘에게 제이의 아이유 타이틀을 밀어붙이기 시작했고 이러한 노이즈 마케팅은 대중들의 반발심을 이끌어냈습니다. 그 결과 잘나가던 주니엘의 날개를 꺾어버리는 꼴이 되었으며 그 이후 다양한 디지털 싱글 앨범을 발매했지만 모두 실패하였으며 주니엘은 결국 이천십육 년 에프엔씨 계약을 종료하게 됩니다. 두 번째, 엔시아. 엔시아는 이천십삼 년 팔월 십이일에 데뷔를 했으며 공중파 음악방송은 물론 유희열의 스케치북에 세 번이나 출연하면서 얼굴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다양한 오디션에 출전하여 실력 높은 기량을 보여준 바 있는데요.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방영됐던 힙합의 민족을 필두로 더쇼, 그리고 이천십칠 년 KBS 오디션인 더유닛까지 출연한 바 있으며 마침내 최종 순위 삼 위를 기록하며 유니티 데뷔를 하게 됐습니다. 그룹 내의 포지션은 메인 보컬이었으며 넘어, 난 말야 등의 곡을 발표했지만 크게 주목을 받지는 못하며 유니티는 이천십팔 년 시월 활동을 마감하게 됩니다. 엔시아의 안타까운 점을 꼽으라면 히트곡의 부재와 소속사의 푸시, SNS 사칭 욕설 루머가 있으며 사칭 계정으로 인해 한동안 이미지까지 나빠지는 불운을 겪기도 했습니다. 사실 제이의 아이유를 찾는다고 하기엔 아직 아이유의 영향력이 크기도 하며 발매하는 앨범마다 일 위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제이의 아이유는 쉽사리 나타나지 않을 것으로 예측됩니다.